아, 저기요. 이쁜 언니, 잠깐만요.
뭐야, 왜 불러? 입으로만 부르지 말고 몸을 움직여야지. 아, 진짜 짜증나.
여기요, 아줌마.
야, 누구더러 아줌마래. 돈이 더러우면 좀 닦아야지. 야, 어디다 닦는 거야? 내 옷에 닦으면 어떡해? 이 옷 280만 원짜리야. 네가 배상할 수 있어.
죄송합니다.
잠깐, 이 돈이 당신 돈이야. 왜 그냥 들고 가?
이 돈이 내 게 아니면 네 거야?
이 돈은 당신 게 아니야. 당신 게 아닌데 내가 왜 알아야 하지?
이봐 아저씨, 이 돈은 내 돈이라고.
아저씨, 나보고 아저씨라고? 당신 눈은 장식인가? 어떻게 나보고 아저씨라 할 수 있지?
아니, 이 돈은 내 돈이라니까.
아직도 정신 못 차렸네. 내가 말해줄게. 네 돈이 떨어진 거 우리 회사 청소 아주머니가 주워준 거야. 돈 주워주는 게 얼마나 고마운 일인데 칭찬받아 마땅하지. 왜 아주머니를 때렸지?
야, 너 지금 일 크게 만드는 거 알아? 내가 누군지 몰라?
네가 누군데?
내가 누군지도 모르면서 나한테 큰 소리쳐. 나 이 회사 최대 공급업체 사장이야. 감히 날 화나게 해. 내가 없으면 이 회사 망해.
공급업체 사장이라고? 내가 이 회사 사장인데 왜 널 본 적이 없지? 여기서 허풍 그만 떨어. 내가 한마디 하는데 사람 사는 게 다 상부상조하는 거야. 남 때리면 너도 맞는 거고 먼저 남을 존중할 줄 알아야지.
사장님이셨으면 미리 말하시지. 왜 시골 촌년 때문에 우리 사이가 틀어져야 합니까?
나도 시골 사람이야. 좋은 옷 몇 벌 입었다고 시골 사람 무시해? 집에 가서 네 부모한테 물어봐. 부모님이 시골 사람 아니야. 시골 사람들이 농사 안 지었으면 진작 굶어 죽었을 거야. 시골 사람 없으면 이런 멋진 도시가 어떻게 생겼겠어? 나무가 아무리 높아도 뿌리를 잊으면 안 된다는 말 알아. 사람이 잘 나가도 근본을 잊으면 안 되는 거야. 너 같은 인간성으로는 이미 뿌리를 잊었어.
아, 알겠어. 두고 봐. 나는 이 계약 안 해.
안 한다고? 내가 너 같은 놈이랑 계약할 것 같아? 당장 내 회사에서 꺼져.
두고 보자.
사장이 잘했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